오늘 설교 제목이 배고파 하시는 예수님입니다. 배가 고프다는 말이 나오니까 히딩크 감독이 생각이 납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을 일 년 육 개월 정도 앞두고 히딩크가 한국 대표팀을 감독하는 감독으로 부임을 하게 됩니다. 과연 월드컵에서 첫 승을 우리가 얻을 수 있을까? 아니면 십육 강까지라도 가능할까? 드디어 십육 강을 이루었습니다. 팔 강 진출을 앞두고 스페인과 한판 승부를 준비하고 있을 때에 히딩크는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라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예수님께서 시장하신지라 예수님 배가 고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는 내게 찾아오셔서 나는 아직도 네가 더 진실하게 더 많은 기도를 했으면 좋겠다. 나는 기도에 배가 고프다 말씀하십니다. 한소망 교회가 더 기도가 쌓여지고 더 많이 기도했으면 좋겠다 말씀하십니다. 전도에 열정적인 우리 교회에 찾아오셔서 나는 아직도 전도에 배가 고프다. 한소망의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지상명령 복음의 열정을 잃어버리지 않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금년 두 날개로 비상하는 교회라는 이 몸부림을 하고 있을 때에 우리 예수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한소망교회가 초대교회의 원형을 제대로 회복해 보았으면 좋겠다. 나는 아직도 목장사역에 배가 고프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곧 십자가를 지셔야 하실 것을 아시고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에서 하룻밤을 묵으시고 그 다음날 나오시는 길에 아침에 시장하셨습니다. 멀리 무화과나무 한 그루가 있는지라 열매를 얻을까 하여 가까이 갔더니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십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셔서 장사꾼들을 내어 쫓으십니다. 날이 저물어 성을 빠져나오다 보니 아침에 저주한 무화과나무가 바싹 말라버렸더라고 하는 당황스러운 얘기가 대략적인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경에 몇 안 되는 난해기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본문의 깊은 뜻을 깨닫지 못하고 오해를 하기도 하고 또 예수님의 행적을 비난하기도 합니다. 버트란드 러셀 같은 철학자는 나는 왜 그리스도인이 아닌가라는 그의 책에서 여름철이 아닌데 열매 맺는 계절이 아닌데 열매 없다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예수님의 인격과 멘탈이 정상이냐는 거죠. 그래서 자신은 예수님의 인격을 신뢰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심지어 우리가 아프리카 성자로 알고 있는 슈바이처 박사도 역사적 예수의 연구라는 그의 책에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할 당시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계셨습니다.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정신적으로 매우 혼란적인 상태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정상적인 상태에서 한 말이 아니라고 설명을 합니다. 구태 버틀란드 러셀이나 알버트 슈바이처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이 본문을 읽는 사람들은 누구나 쉽게 이해하거나 납득하기 어려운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시다고 한다면 저 자신이 먼저 여러 가지 질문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가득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나 그 기적 가운데 서른일곱 가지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서른여섯 가지는 모두 다 축복 기적입니다. 병든 자를 고치셨다, 도시락 하나로 오천 명을 먹이시다, 풍랑을 잔잔케 하셨다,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셨다는 내용의 등등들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목전에 두시고 우리 예수님 복음서의 마지막 기적은 축복 기적이 아니라 저주의 기적입니다. 사랑의 예수님께서 왜 저주까지 행하시며 기적을 행하셨을까? 못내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예수님의 모든 기적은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적이었죠. 자신을 위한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자리에서 절대로 예수님은 당신을 지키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시지 않았습니다. 사십 일 금식 기도하시고 몹시 시장하셨을 때에 돌을 명하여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그랬을 때에 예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도 한편 강도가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너를 살리고 우리도 살려다오 했을 때 예수님 침묵하셨습니다. 근데 유독 오늘 본문 열매를 드시지 못했다고 심술 부리듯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신단 말이에요. 열매 없다고 주님이 친히 저주를 하셔야 된다고 한다면은 이 땅에 살아남을 사람이 도대체 누가 있겠습니까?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이 무화과의 때가 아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화과 맺힐 때가 아닌데 무화과가 맺혔, 맺히지 않았다고 저주를 하신다고 한다면 겨울철에 딸기 안 맺혔다고 딸기를 저주하시는 격이나 뭐가 다를 게 있겠습니까? 그뿐이 아닙니다. 나무가 저주를 받아서 마른다고 한다면 잎사귀 몇 잎이 마르겠죠. 가지 한두 개가 마르겠죠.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는 저주를 받아서 뿌리부터 송두리째 하루 사이에 바싹 말라버리고 말았습니다. 쉽게 이해가 안 되죠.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용납이 안 되기 때문에 야, 여기 뭔가 신비가 있겠구나, 우리는 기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선하시고 의로우시고 완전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어떤 일을 행하셨다고 한다면 여기는 의미심장한 그 무엇, 분명 깊은 뜻이 숨어 있을 것이라 가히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 읽을 때 쉽게 이해가 안 되는 이유가 먼저 있습니다.
지중해 주변 땅에서 무화과가 맺히는 그 특징들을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사월부터 시월까지 그들의 건기 여름철에 무화과가 다섯 번 정도 맺힌다고 합니다. 앙상한 가지로 육 개월 우기 겨울을 보낸 무화과나무는 유월절에 있는 사월에 작은 잎사귀와 함께 첫 번째 작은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합니다. 헬라어나 영어 그리고 우리말 번역에서는 똑같이 무화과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사월에 맺혀지는 무화과와 히브리어에서는 그 다음에 맺혀지는 무화과를 기록하는 단어가 다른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첫 번째 조그만하게 열매를 맺는 이 사월의 무화과를 파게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네 번에 본격적으로 열매가 맺혀지는데 이것은 파게가 아니라 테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둘을 구분하지 않고 번역된 우리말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무화과의 때도 아닌데 무화과 찾으시고 열매 없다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자, 오늘 본문 보면은 사월에 예수님께서 첫 번째 조그만한 먹음직한 무화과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이 테나가 아니라 파게 열매가 조그만하게 맺혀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무화과나무 가까이 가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삼 절, 어, 십사 절을 제가 한번 개인적으로 제 나름대로 번역을 해보았습니다. 이것을 사역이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튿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 시장하신지라 저만큼 잎사귀가 제법 맺힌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보시고 그 나무에 작은 파게 무화과라도 있을까 하여 가까이 가서 보았더니 잎사귀만 무성했지 파게 하나가 맺히지 아니한지라. 이는 물론 테나가 맺히는 때는 아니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여 말씀하시기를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들이 네게서 테나는 물론 파게 하나라도 얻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그 의미를 궁금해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듣더라. 기가 막히게 번역했죠. 그냥 쫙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우리가 번역을 할 때에 이 헬라어의 원문이 히브리어를 정확하게 번역하지 않아서 생긴 오해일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이 본문은 십오 절 십구 절에서 예루살렘 성전 청결 사건으로 이어집니다. 물론 마지막 이십 절로 이십오 절에 가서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에 관한 결론의 메시지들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성경 연구가들은 이것을 마가의 샌드위치 기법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건은 다른데 의미가 같은 기적이나 아니면 교훈이 있을 때에 한 사건과 한 사건 중간에 다른 사건 하나를 끼워 넣어서 샌드위치처럼 첨가를 시켜서 두 사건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교훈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시고자 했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건 같은 의미라고 하는 겁니다. 순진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성전 청결 사건을 두고 교회에서 물건 사고 팔면 안 된다고 문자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엔 식당도 카페도 바자회도 교회에서는 안 된다고 했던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본래 의도와 상관이 없는 생각이지요. 여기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나아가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무화과는 이스라엘, 또 신약에 와서 새 이스라엘 성도들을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무화과 나무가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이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만 뜨면 제사가 어떻고 율법이 어떻고 성직 제도가 어떻고 껍데기 형식만 요란했지 하나님을 향한 경건과 진실의 열매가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예배를 드리지만 여기 잎사귀도 있고 열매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교인 가지고는 잎사귀입니다. 종교인은 잎사귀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경험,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난 경험, 구원받은 확신, 이것이 없이는 우리 신앙인이 잎사귀에 불과하다는 도전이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너는 잎사귀냐 아니면은 열매냐, 그 얘기죠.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제물이 될 소와 양을 쫓으시고 돈 바꾸는 상을 엎으신 것은 여기 진정 구원의 열매이신 메시아가 왔는데 이 따위 것들이 왜 필요하냐는 호통이십니다. 이스라엘은 곧 마르게 될 것이고 이방인이 거룩한 성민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고 예배당들이 세계 도처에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당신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없는 제사는 잎사귀입니다. 예수 없는 율법은 잎사귀지요. 예수 없는 제사장, 율법학자 잎사귀에 불과하다. 예수 없는 교인, 하나님 없는 종교인 잎사귀라고 하는 것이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성전 재산 물건들을 부수신 것은 배가 고파서도 아니고 장사하지 말라는 얘기도 아닙니다. 예수 십자가 없는 구원은 없다. 여기 너희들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겼던 제사, 율법, 성전, 제사 제도 모두 무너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십자가를 목전에 두시고 이 엄청난 진리를 지금 이 기적 사건을 통하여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도 동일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나 마가는 이 기적 사건을 동일하게 기도의 고리에 걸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시장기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기도에 배가 고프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을 한번 펼치시고요. 우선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을 그 다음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삼 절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 다음에 이십사 절 말씀은 훨씬 더 구체적입니다. 이십사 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관찰력이 있으신 분들은 이미 발견한 줄로 압니다마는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이 동일한 단어로 맞춰지고 있습니다. 어떤 단어였습니까? 그대로 되리라. 이 단어는 평범하지 않은 단어입니다. 그대로 되니라. 어? 어디서 들어봄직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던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 창조 사건에서 등장된 이 단어가 여기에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그대로 등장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것이 기도입니다. 믿고 기도하면 그대로 된다. 할렐루야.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믿고 기도하니 그대로 되니라. 우리 예수님, 당신의 자녀들이 이곳에 나와 기도할 때에 어떤 역사를 기대하시는 것입니까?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는 역사, 기도의 능력, 응답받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여서 함께 기도한다는 것은 단순한 우리 소원을 아뢰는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세상을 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교회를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내 나라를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기도 여하에 따라서 내 이웃이 살고 죽는 것입니다. 그대로 되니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기도하느냐 여하에 따라서 가정이, 교회가, 나라가, 시대가 살고 죽는 거란 말입니다. 이건 무서운 책임입니다. 성도들의 끝이 없는 능력입니다. 교회 생활, 신앙생활의 본질입니다. 기억하세요. 우리의 기도가 멈추어지면 모든 것이 말라버립니다. 모이기를 게을리하고 한국교회가 그토록 소중히 여기던 성경 공부 소홀히 하고 나를 살려 몸부림하던 우국의 기도가 멈추어지고 허리띠를 부둥키지 않고 몸부림하는 힘써 기도하는 기도가 사라지고 주의 몸된 교회 사랑을 잃어버리고 나면 한국교회가 말라버립니다. 기도가 중단되면 당신의 자녀, 내 남편의 사업, 내 영성 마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전을 향해 기대했던 그 열매가 이제 무엇인지 결론은 자명했습니다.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니라. 기도의 열매를 얻고 싶어서 성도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얼마나 엄청난 것인가를 설명할 때에 이 태산, 산을 들어서 설명합니다. 산과 기도, 산과 우리의 언어, 산과 믿음을 연결하곤 합니다. 산을 번쩍 들어서 바다에 집어던진다는 이 말씀은 과장법이지요. 멀쩡한 산을 왜 집어던집니까? 환경 파괴나 하려고. 기도의 능력을 가르쳐주고 싶은 주님의 과장스러운 표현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기대할 수도 없었던 엄청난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불가능했던 일들이 가능해집니다. 여기에 또 과장법이 있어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여기 받다라는 동사가 재미있습니다. 단순 과거형인데요. 기도가 현재 행위라면 받는 일은 미래에 일어나는 일이지요. 기도는 지금 하고 있는데 과거에 이미 받았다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문장 문법상 오류 아닙니까? 이것을 두고 수사학적인 오류, 의도적인 오류 혹은 수사학적인 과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과장은 무엇을 위한 과장일까요? 기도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너의 기도에는 이런 엄청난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 응답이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시간에 반드시 이루어지지 않지만은 그러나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믿을지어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신의 집에 모여 기도할 때에 산이 바다에 빠지는 것 같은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것을 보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만민의 기도를 통하여 이 땅의 교회들이 새로워지고 부흥되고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모습을 보시고 싶어한다는 것입니다.
이 비전 채플 예배당이 건축될 때일입니다. 지금은 저 동문에서 들어오는 저 앞길에 들어오는 길이 중앙 통로 아닙니까? 근데 땅이 처음 우리 손에 들어왔을 때는 그 길로 연결할 길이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방법이 없었습니다. 길이 연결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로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정부기관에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지금의 앞으로 이렇게 큰 도로, 이게 경의로라고 하는데요, 경의로 이 도로를 넓혀야 되기 때문에 한소망교회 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좀 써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제가 입으로는 글쎄요 그랬지만 속으로는 너무 좋아서 춤을 출 뻔했습니다. 그래서 산을 깎아내고 도로를 넓혔더니 자연스럽게 우리의 땅이 도로에 연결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있으니까 한소망교회 땅을 저희들이 썼으니 땅값을 드려야죠. 육억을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로비를 해서 길을 넓히려고 하면은 이거 로비를 해서도 안 되지만은 육십억이 들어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 불가능한 일을 우리 교회가 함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산을 뚝 잘라서 바다에 집어 던졌습니다. 이 한소망교회의 산을 잘라서 던진 그 산이 어디가 있는지 바다에서 언젠가 제가 한번 찾아볼 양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질문이 한두 가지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나뉘기입니다. 그 질문 중에 하나가 저주도 기도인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저주도 축복과 짝을 이루는 기도의 한 형식이죠. 그러나 저주에는 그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와 성전을 저주하신 것은 회개를 기다리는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의 회개에 배가 고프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복받기만을 간구할 때에, 달래주기만을 원하여 칭얼거릴 때에 우리 예수님은 회개에 목이 마르고 시장하시다 말씀하십니다. 제사장들아 회개해라. 레위 지파야 회개해라. 마당의 장사꾼들아 회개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제사장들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서기관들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리고 그 핏값을 우리 머리에 돌리소서. 그 말이 무슨 말인지도 알지 못한 채 자기의 입으로 자신들을 저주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지시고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갔던 어느 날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가 남지 아니하고 깨끗이 무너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바굽에 짓밟혀 피바다가 되었습니다. 독립군들은 마사다 성으로 피난을 갔습니다. 마사다 성의 최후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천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도 그 성전은 세워지지 않습니다. 제사장이라는 이름조차 바싹 말라버리고 말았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뿌리부터 마른지라. 이 예언은 종말론적인 예언이 되었던 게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 무화과 나무 저주 같은 사건을 느끼시는 부분은 없습니까? 한국교회 안에서, 내 나라 안에서, 내 가정 안에서 나는 다치지 않았는데 자녀가 매를 맞고 있습니까? 내 가족의 누군가 지금 그 영혼이 시들어가고 있습니까? 내 삶의 환경에 가지가 꺾여지고 있습니까? 회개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핏버려 가꾼 이 한국교회를 지금 어렵게 만든 오늘 이 시대를 목회하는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목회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선교보다도 엉뚱한 데 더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았던 죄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쩌면 저 자신이 이 설교를 해야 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고 설교를 들어야 할 유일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회개합니다. 우리 장로님들 회개하셔야 됩니다. 우리 집사님들 성도가 회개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 가정의 어머니들이, 아버지들이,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이, 한국교회 성도들이 회개해야 한단 말입니다. 회개의 깊이만큼 성령님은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회개의 높이만큼 기도의 응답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직 자신은 무화과 태나의 때가 아니라고 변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아직 어린 파계 무화과에 불과하다고 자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어린 신자인데, 초신자인데, 새신자인데, 어린아이인데, 청년인데, 그러나 파계 봉우리조차 없는 무화과를 보시고 예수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봄에는 봄에 꽃이 있고 봄에 열매가 있는 게야. 여름엔 여름에 꽃이 있고 여름에 열매가 있는 거야. 성숙한 신앙인, 가을의 신앙인들은 가을에 열매가 있는 것이, 작은 신앙인은 작은 기도에 열매가 있는 것이고, 큰 사람은 큰 사람으로서의 교회 사랑에 열매가 있는 거야. 모든 성도들은 전도에 작은 열매가 있는 것이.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이십오 절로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또한 조금 생뚱맞게 우리가 느껴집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마지막 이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본문의 내용에 도무지 연결되지 않은 이물감 같은 걸 느끼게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 저자가 꼬박 졸다가 잘못 쓴 것 아닌가 하는 느낌마저 듭니다. 그러나 여기 이물감 같은 이 귀절 속에 깊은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회개했느냐? 믿고 기도했느냐? 네가 응답받기 전에, 너 자신이 용서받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과 등진 일이 있으면 그를 먼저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입술에서 열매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진실에서 열매가 있는 것이거든. 하나님과 맺힌 것 풀고 이웃과 따뜻하게 관계를 새롭게 맺고 원수라도 용서하고 그때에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야. 그때 용서받는 거야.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이 있는 것이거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과 나 사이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장애물이 제거되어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태산이 번쩍 바다로 옮겨지기 전에 용서할 자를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가 끝나기 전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적대감이 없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풀리지 않는 찝찝한 원한이 있으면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녹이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음 풀리지 않고 사는 사람이 없기를 바랍니다. 얽히고 꼬인 인간관계가 없기를 바랍니다. 내 부모, 내 남편, 내 아내, 내 교인 용서하지 못하고 능력 있는 기도는 있을 수가 없는 게야. 산을 뽑아 바다에 던지는 기적 같은 기도의 능력 이전에 먼저 용서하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너희들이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 용서의 배가 고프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능력 있는 기도의 반대말은 미움을 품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않는 것입니다. 상처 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갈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불로 모든 미움이 녹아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모두 베다니 동구 밖에 서 있는 한 그루의 무화과 나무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뚜벅뚜벅 걸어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내가 배가 고프다. 네가 준비한 열매 있으면 좀 다오. 여러분의 바구니를 열고 어떤 열매를 주님께 내어드리고 싶으십니까? 어떤 열매가 있으십니까? 신앙의 형식은 있으나, 신앙의 연륜은 있으나 무화과나무 잎사귀에 불과한 경건의 열매가 없는 교인, 종교인은 책망을 받습니다. 나는 아직 어린 무화과라고 핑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소용없습니다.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장로가 된 다음에 천국으로 부르시지 않습니다. 오늘 밤이라도 나는 내 영혼을 도로 찾아갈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태산이 옮겨지는 기도의 능력은 아니라 할지라도 주님과의 행복한 교제, 아름다운 대화, 기도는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전도의 열매는 없다 할지라도 부야를 품고 기도하는 파악의 열매는 우리 심장 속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사랑, 교회 사랑, 이웃 사랑의 봉우리라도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아침 예수님께서 내 앞에 걸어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너로 인하여 내가 배가 고프다.